네, 어르신을 섬기는 마음은 저희 엄마, 아버지, 시어머니, 시아버지 같습니다. 아실제 괴로운 아이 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내시며 손발이 다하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무엇이 널까하리요. 어님의 인생은 가리 없어라. 네, 여기까지. 네, 어르신분들이 채워질 거라 생각하고, 복자 가수는요, 엊그저께 가요 티비에 나왔고요. 케이비에스 일 번에. 그리고 우리 춘자 지엠티비에 요즘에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자 요즘에 케이비에스 일 번에서 인간극장 찍어가지고 오부작 전번 주에 나왔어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어 금자, 금자는 아이넷 방송에서 지금 많이 아이넷 방송에서 환영하고 있고, 아이고 어르신들 들어오신다. 아이고 기뻐라. 그리고 우리 공자 위암 수술로 요즘에 투병 중인데 많이 많이 회복이 돼서 단장인 제가 너무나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현자, 나이는 들었지만 집 나온 아줌마들에서 나이가 오십 대로 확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이는 구십인데 구십같이 안 보입니다. 저에게 말했습니다.
Oh my God.
오십으로 성형해도 될까? 근데 성형하지 말라 그랬어요. 예, 알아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그래서 어르신분들 어서 오세요. 아유, 우리는 지금 한 분 한 분이 기다려지는 시간이야.
네. 그러니까요.
어, 조금 시간을 끌고 있는 거예요.
어.
예, 우리가 어, 이렇게 춤추고 하다가 보면은 몸이 부딪힐 수가 있어요. 야, 니네들 왜? 어, 우리
응. 응.
자, 어르신분들 앉으시면 저희가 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이 들어오시는데 또 그냥 할 수는 없는데, 그지?
그렇죠.
조금만 기다려 보자고. 아, 노가리 까야지. 우리 저기 자원봉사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아, 십삼 년.
십오 년 됐어요. 예, 누가 십삼 년이라 했어.
아, 아, 죄송합니다.
이씨, 너 마이크 줬더니 잘못 줬어. 십오 년 됐다고 했잖아. 이씨.
아, 성질만 났어요.
너 저기 뭐야, 방송 나이 오십이면 한 이십으로 깎아야 되고, 너 기본도 모르냐?
알겠습니다.
우리 여기 손한영 회장님이 지금 이십 년 동안 이렇게 봉사활동하면서 어르신들 많이 키웠어.
아, 더, 더 해야 되나? 네. 삼십 년 하셨어요?
그럼, 응, 얘가 이제 말귀는 알아듣네.
아, 예. 아,
아이, 모를 줄 알았더니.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이 여러분들 곁으로 오는 것이 굉장히 행복하고 감사할 나름입니다.
네.
자, 너 똑바로 서. 어, 그려. 우유 먹고 컸어.
자, 그러면 저희가 그냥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또 스테이지가 또 있으니까. 자, 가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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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정을 소양강에 마무리 지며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금열새야. 열여덟 날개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처럼. 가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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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푸른인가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대길 사부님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은 내가 모시고 에야 대야 노를 저어라 삿대를 쳐라. 네, 아유 세상에 반가운 어르신분들 이제 쏙쏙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예, 아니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서 막 이제 아이고 말이야, 아이고 말이야 그러는데 지쳤어?
그러니까요.
응?
다리가 지날라 그래요.
금자 지났어?
네, 지났어요.
저번에는 우리 저기 뭐야 공자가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 아, 댄스가 안 맞아가지고 좀 약간 그랬는데 집에서 좀 열심히 연습을 해야지.
네.
자, 아쉽지만
네.
응. 야 공자야, 너무 그러면 있잖아.
무시요.
저 오빠가 너 데려가가지고 산다. 응. 그러니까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어, 우리 찔처파홍 그거 할 겁니다. 자, 갑시다. 헤이. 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셋. 넷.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마산가 그리습니다. 자주 걸음 입에 물고 눈물에 젖어 이별말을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군인가 오라버니 소식이 오래서 그대 이상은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 내가 모시고 에야 에야 도를 쳐라 잣대를 쳐라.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 봐도 못 갑니다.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베트남 부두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아, 바다가 육지라면 미국 말은 없었을 것을. 가자! 사랑을 알고 사는 오빠가 속에 혼자 지키려는 수정해 두고 아싸! 동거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징그러워라. 아까 할 걸 처음부터. 아유, 아까 겁나게 많아가지고 좋았는데. 아니요. 감독님, 댄스해? 아유, 얼격주기가 아직 안 맞아가지고. 야, 너 똑바로 엎드려, 야? 네가 대장이냐? 내가 대장이지. 아유, 저것이 유방암 수술하더니 아주 기고만장해졌어. 아니, 나보다 더 위로 올라가려고 그래. 아유, 세상에 나는 저통이 얼마나 큰지 아냐? 그래도 야, 나는 엎드려서 절한다, 야. 땅에 닿아도. 아유, 지는 저통이 닿지도 않으면서 엎드리지도 못하네. 아유, 그래요, 우리 복자야.
네?
어, 저기 오빠한테 인사 좀 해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 정자랑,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자랑 집 나온 아줌에서 복자 역을 맡고 있는 진윤서입니다. 아버지, 우리 어째 이쁘죠? 우리 정자는 더 이쁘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우리 춘자 인사 있겠습니다. 이제 들어오는 사람들은 뭐 어쩔 수 없어. 우리는 저 앵콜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갈등 중이요. 그래요, 춘자 인사해봐 이제.
안녕하세요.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에서 춘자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김매화입니다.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우리 저기 뭐야, 처음부터 우리가 일 년 됐어요. 생긴 지가 일 년 됐는데 굉장히 폭발적으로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침마당에 꾸준히 나오고 있는, 너 시킬 때 일어나. 아직 머리 바보야? 일단은 나 찍어야 될 거 아니냐? 얘는 순서도 몰라. 너 저기 이쁘게 수술했니? 여기 왜 들고 있어? <laughs> 그래요. 아이고 세상에. 우리 공자 인사 있겠습니다. 공자 인사.
안녕하세요. 정자와 집 나온 아줌마에서 활동하고 테나로 활동하고 있는 예, 가수 테나입니다. 항상 테나 예쁘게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쁘게 생겼어요. 우리, 아유, 우리 금자. 금자 요즘에 싸가지가 없어요. 티비 많이 나온다고 세상에. 아주 난리가 났어. 아이넷 방송에 아주. 틀면 나와, 틀면 나와. 아유, 세상에. 나는 얼마나 잘 나가는지 아냐? <laughs> 집을 잘 나간다. <laughs> 그래, 인사 좀 해봐.
안녕하세요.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에서 금자 역을 하고 있고요. 가수 미소천사 민수아입니다. 행복하세요.
그래요. 그 옆에 우리 공자한테 마이크를 주고 인사 좀 한번 해볼까? 응.
네, 안녕하세요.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에서 공자를 맡고 있는 <laughs> 가수 강은영 또 한 번 하고 사랑해 주셔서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줌마래 지랄하고 있네. 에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요. 아, 요것이 말하다가 지 대사가 까먹어가지고 헷갈렸나봐, 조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 방송하다 보면은. 우리 현자, 아이, 구십인데 오십 대로 살고 있잖아. <laughs> 이따 방송 끝나고 나면 나 혼날 것이요. 말해봐, 이제.
안녕하세요. 아, 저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에서 현자 역할을 맡고 있는 김봉희예요.
네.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아, 건강이 제일인지 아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아, 니네도 한번 일어나봐, 이제. 일어나봐. 아유, 고무신, 고무신을 던졌는데 엉덩이 시리면 안 돼요. 응. 자, 우리 저희가 보따리를 들고 고무신을 신고 다니는 모습은 옛날에 엄마들, 지금 현장에 계신 어르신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충청남도 대천에 살면서 고무신 신고 학교 다녔어요. 게다가 부모님들의 모습을 제가 담아서 세상에 알리고 있는 배우 김정자 대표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앵콜이 또 들어와가지고 어르신들 쏙쏙 들어오시는 관계로 해가지고 찐짜팡 진검만 하면 돼. 뭐야 저거? 어? 응. 어, 지금. 자, 그래가지고 어르신들 앉으면 어르신들이 지금 서 계시잖아. 쟤네들 뭐 하는 사람인가?
예, 우리 저 지금 예, 지금 어르신들 쏙쏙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시간을 저희가 앵콜송으로 한 번만 더 띄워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지금 아니 감독님 멘스 하냐고.
혼자 신나셨어.
멘스 멘스 끝났잖아 엊그저께. 어휴, 내가 엊그저께 문방구 가가지고 사다 줬구만.
아니, 감독님이 지금 하고 싶으신가 봐요.
어, 감독님 지금 기분 좋아졌어. 우리 어르신들 지금 들어오시는데 내가 기분 좋아하구나. 응, 좀만 기다려. 너는 왜 이렇게 설쳐? 가만 좀 있어봐.
단장님 이거 마이크 바꿔.
네, 저희가 지금 현재 두 번째 스테이지가 끝나가지고 어르신분들에게 한 번 더 이렇게 어, 들려드릴게요. 아까 앵콜 하신 분들 여기 남자애가 네 명이 계세요. 그죠? 응, 그래요? 고마워요. 젊은 총각. 장가는 갔어? 네, 딸이 있어. 딸이 겁나게 예뻐요. 아이고, 아이고 잘생겼네요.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고향하고 같은 것 같아요. 예, 편한 자리에 앉으셔서 저희가 앉으시면 우왕좌왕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군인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래 이 소리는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은 내가 모시고 에야 에야 너를 줘라 사태를 줘라. 가자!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 파도가 길을 막아 파도 파도 꼭 강물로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배 떠난 부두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가자! 헤이! 사랑을 알고 사는 오바람 속에 혼자 지키려는 수저를 두고 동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에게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이야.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면서 저희가 깜장옷이 몸빼 옷에 보따리 입고 다니는 옆에
옆에 있는 애들이 다 가수랍니다. 아까 화려하게 다 가수 의상을 입고 노래를 다 불렀는데요. 얘들아 일어나라, 차갑다. 어, 자, 그래요. 어, 얼마나 나를 원망하겠어. 차가운데 앉혀놓으면, 그죠? 나중에 이제 나중에 지금 모르지만 사람들 있는 데서 모르지만 이제 끝나고 나서 가면서 어휴 저 단장 따라다니기 귀찮아서 어떡하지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지? 어, 그런 소리 안 들으려면 내가 회원 관리를 잘해야지. 자, 차렷! 자, 보따리 옆으로 옆구리 끼고. 자, 어르신분들 만수무강 이천십구 년도 행복이 집안에 가득 들어오는 나날이 되기를 바라면서 감사드립니다. 야, 고개 숙여 사진 찍고 있잖아, 이씨. 아니, 단장이 고개를 안 드는데 다 찍었지요? 응, 그래요. 어, 고개 들어봐. 이제 꼿꼿이 들어봐. 어. 자, 우리가 소박사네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사랑을 드리기 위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손한영 회장님이 이렇게 음식을 장만하고 이십 년 동안 이렇게 봉사활동하면서 재능 기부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이월 달에는 예, 급식이 없습니다. 삼월부터 있다 합니다. 왜냐면 이월에는 명절이 껴서요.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면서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 티비에 나오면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저희는 아침마당에 나왔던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들이에요. 추석 명절에 여러분들에게 한 시간 동안 인사드렸고요. 특집 방송으로 나갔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